안녕하세요, 개아빠입니다. 오늘은 대구 갑니다. 대구. 아, 큰일 났어. 아이고, 여기 있네. 으아, 여기 이렇게 수많은 우리 도매 용품들과 새봉다리예요, 새봉다리. 보이세요, 이거? 보이시나? 자, 뭐 하여튼 대구 가보겠습니다. 큰일 났다, 진짜 미치겠다. 아, 이거 너무 이뻐.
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.
뿅뿅이. 그러면 뿅 하겠습니다. 야, 아, 귀여워. 아이고. 안돼, 안돼, 물지마. 안녕하세요. 어, 여기는 괴산이에요, 괴산. 괴산휴게소. 와, 반 남았어요, 반. 백오십 킬로미터 왔으니까 백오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돼요. 우리 애기는 요리 있네. 요리 있네. 인사해. 인사 좀 해줘. 시크한데? 뽕뽕뽕. <laughs> 아, 일단 뭐 이따 다시. 아, 이제 다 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야?
지 직진입니다.
저기, 저기 보이네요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이게 지금 차에다가 그거 연결해 놨거든요?
직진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동영상?
잠시 후 대안 경로
아, 신영이네요, 신영. 신영. 보이세요?
통행료 육천
아, 좋아.
카드 삼만 사천오백 원.
하여튼 또 우리 견주님 집으로 또 가보겠습니다. 어, 예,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하양읍이네요, 하양읍. 여기 아, 난리를 치고 있어요, 지금. 안 돼, 일라. 꼬리를 살 인사해. <laughs> 하여튼 이분 제가 가서 이따 또 개아빠 화이팅 한번 받고 오겠습니다. 인사 안녕. 어, 삼백십 킬로미터 좋아. 아, 여기 안녕. 개아빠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자, 다 같이 한번 개아빠 화이팅! 예! 아이, 민망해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너무 뿌듯하네요. 그래도. 오, 오, 깜짝이야. 그래도 너무 만족스러워 하셔서 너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아가도 너무 건강하고 아주 그냥 뭐 아파트를 그냥 막 활개치고 다니는데 좋아요. 하여튼 여기는 대구 옆에 있는 하양읍 하양리? 라고 하네요. 예. 대구에서 좀 쉬다 갈라 그랬는데 그냥 집에 가려고요. 나중에 봬요. 너무 어둡다. 어, 잠깐. 뭐지? 짠! 여기는 충주휴게소에서 충주 백 킬로미터 정도, 한 백이십 정도 남았어요. 아, 그냥 대구에서 자고 올 걸 그랬어. 오랜만에 대구에서 그 막창을 먹으면서, 어? 그리고 그냥 방을 잡고 잘까 했습니다. 아, 계속 후회 중이에요. 오는 내내 아, 대구에서 막창 먹을 걸 하고서 후회 중이에요. 아, 혼자 먹기도 좀 그래서 원래 혼자 잘 먹거든요. 근데 막창은 아직 혼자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하여튼 밥 좀 먹고 갈게요. 아, 집에 왔어요. 아, 오늘 그 방송인데 제가 하루 종일 운전을 해서 방송을 못해서 오늘 죄송하고요. 아, 오늘이 아닌가? 아, 어제였구나. 화목토네요. 아, 이게 제가 좀 정신이 없네. 내일은 방송을 좀 일찍 하겠습니다. 그, 금요일. 아, 오늘, 저 오늘 하루 종일 오늘 방송인 줄 알고 있었어요. 음, 일단 뭐, 오늘 또 대구 임무 완료. 잘 자요. 음, 오늘 방송이 맞았네요. 아, 진짜. 아, 오늘 금요일인 줄 알았는데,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네요. 방송 못했어. 아, 방송 못해서 죄송해요. 아, 계속 이상하다고 방금 달력을 봤는데 오늘 목요일이었어요. 나 계속 금요일인 줄 알았는 거예요. 일단 뭐 죄송합니다. To be continue, I'll be back. 잘 자요.